자, 앞서 작성한 1대1 채팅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해서 이번에는 다자간 채팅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지난번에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접속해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과 서버 프로그램이 서로 채팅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가졌었어요. 다만 이제 다수의 사용자들이 서로서로 접속을 해서 통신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1대1로만 접속해서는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뭐 지난번에 작성했던 프로그램도 보면 하나의 서버에 다수의 클라이언트가 접속할 수는 있었는데 서버 입장에서야 다수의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하더라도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또 다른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연결을 갖고 있지 못했었어요. 따라서 이번에 작성해보고자 하는 프로그램은 하나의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연결 요청을 하고 수락되어진 소켓 통로를 통해서 클라이언트는 서버에게 메시지를 전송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서버 입장에서는 그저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받은 메시지를 현재까지 접속한 클라이언트들에게 모두 방송하듯이 반양해주는 그런 처리를 수행을 하도록 구성을 해볼 거예요. 따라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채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채팅 서버에 접속한 클라이언트들 간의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도록 구성을 해보겠다라는 것입니다. 뭐 따라서 두 번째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연결 요청을 하고 그에 따라 생성되어진 소켓을 통해서 두 번째 클라이언트 역시 서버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서버 입장에서는 연결되어진 클라이언트가 둘이기 때문에 현재 전달받은 메시지를 현재 두 번째 클라이언트에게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현재 접속을 하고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를 방송하듯이 반양해 줌으로써, 즉 두 번째 클라이언트가 보낸 메시지가 첫 번째 클라이언트에도 또 자기 자신에게도 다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다수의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접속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중 어느 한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보낸 메시지는 그 서버에 현재 접속하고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방송하듯이 전달되어 줌으로써 다수의 사용자들이 하나의 서버를 통해서 채팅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클라이언트 측과 서버 측의 UI 부분을 살짝 수정을 했어요. 일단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내가 접속할 서버에 대한 정보들을 입력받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의 서버에 다수의 사용자들이 접속하게 되어짐에 따라서 각각 자신을 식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ID라는 정보를 입력받을 수 있는 이런 정보 패널이라는 것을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내가 입력한 ID는 연결이 이루어지고 나서 최초로 전달해 주게 되어져서 이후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받은 데이터들을 다시 반양하고자 했을 때 어떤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사용자가 보낸 메시지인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서버 쪽에서는 지난번에 1대1 채팅 서버인 경우에는 서버에서 입력한 내용을 클라이언트에게 보내기 위한 입력 패널이 하나 있었었는데, 현재 다자간 채팅 서버에서는 사용자 입력 부분을 받아서 처리하지 않도록 할 거예요. 그저 서버를 시작하고 종료하는 등에 대한 기본적인 처리만 수행하도록 할 것이고, 모든 메시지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 입력한 내용을 서버가 받아서 현재까지 접속되어져 있는 클라이언트들에게 다시 모두 다 반송해주는 형태로 처리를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버 측의 동작 구성도를 간단하게 블럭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봤어요. 현재 다자간 채팅을 수행을 할 수 있는 서버 프로그램에서는 기본적으로 스윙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벤트 처리 thread를 통해서 사용자 입출력을 담당을 하게 될 거예요. 뭐 버튼에 대한 처리나 화면의 어떤 표시 처리 같은 것들을 기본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서버 측에서 서버 시작이라는 버튼이 눌려지게 되어지면 accept thread라는 것을 하나 생성을 하고 accept thread 내에서 서버 소켓을 생성을 해서 클라이언트로부터 접속을 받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처리를 수행하고 있을 것이에요. 뭐 이때 특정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는 역시 스윙의 이벤트 처리 thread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사용자 입출력을 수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접속하기 버튼을 통해서 서버에 접속하도록 하면 내부적으로 클라이언트 소켓을 하나 만들고 그 만들어진 클라이언트 소켓을 통해서 서버 측에 연결 요청을 보내주게 되겠죠. 이 요청을 받은 서버는 이 포트는 다른 연결 요청을 받기 위해서 비워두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accept method의 반환 값으로 하나의 클라이언트 소켓을 새로 만들어서 반환해주게 되어지고, 이 반환되어지는 소켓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와 통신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client handler라는 thread를 하나 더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자, 이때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보내기라는 버튼 입력을 통해서 사용자가 텍스트 필드 상에 입력한 내용들을 현재 소켓을 통해서 서버 측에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전달된 내용을 receive messages라는 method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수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뭐 이때 만약에 서버 측에서 send message라는 method를 통해서, 이 method는 이전에 이 프레임이 가지고 있었던 method였는데 다중 접속들을 고려해 본다라고 한다면 메시지를 보내는 행위는 현재 특정 thread가 담당하는 것이 더 맞는 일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thread 안으로 이동되어진 send message method를 통해 가지고서 현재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를 보내게 되어지면, 자, 내가 보낸 메시지와 상관없이 받는 메시지는 언제든지 수시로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receive thread라는 것을 하나 생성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죠. 이 thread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받으면 그 전달받은 내용을 화면에 적절하게 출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처리는 send message의 구성이 client handler로 들어왔다라는 것을 제외하고 나서는 앞서서 작성했던 1대1 채팅 서버와 클라이언트에서도 이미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고 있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추가의 클라이언트가 생성되어져서 서버에게 접속 요청을 하고 그에 따라 새로운 클라이언트 소켓이 서버 측에 만들어지고 그 소켓을 관리하고자 하는 client handler라는 추가의 작업 thread가 생성되어지고 나서는 이 소켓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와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통로가 확립이 되어질 것이에요. 따라서 첫 번째 클라이언트가 메시지를 서버에게 보내주게 되어지면 서버는 그 전달받은 내용을 첫 번째 클라이언트에게만 전달하는 것은 에코 서버가 하는 일이었었어요. 그런데 내가 전달받은 내용들에 대해서 현재 메시지를 보낸 클라이언트에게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현재 접속을 이루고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현재 서버 측에서는 현재 각 client handler라는 작업 thread를 하나의 벡터로 묶어두고 그 내부에서 broadcasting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현재 이 벡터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각각의 client handler들의 send message를 호출할 수 있도록 하는, 즉 현재 내가 수신받은 하나의 메시지를 현재 접속을 이루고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다 보낼 수 있도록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통해서 현재 접속을 하고 있는 각각의 클라이언트 중 어느 하나가 서버를 통해서 보낸 메시지를 현재 접속을 이루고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가 다 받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현재 채팅 서버를 먼저 시작을 해주면 뭐 이전과 달리 현재 서버의 주소를 화면에 출력할 수 있도록 해서 뭐 필요시 어떤 주소로 접속해줘야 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다중 채팅을 수행을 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는 현재 사용자 아이디 값과 서버 주소 그리고 포트 번호들을 지정을 해주어서 뭐 이것을 매번 입력하기 좀 번거로우니까 생성자의 인수로 전달받은 기본값을 갖도록 해주고, 현재 아이디 같은 경우는 모든 사용자의 아이디가 중복되어지면 사실 좀 안 되는 거잖아요. 뭐 이런 중복 처리를 좀 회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현재 클라이언트의 IP 주소의 마지막 바이트에 대한 정수값을 기반으로 자동으로 아이디를 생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어요. 뭐 꼭 자동 생성된 아이디가 아니라 뭐 내가 여기다가 새로운 내용으로 아이디를 바꾸어 쓰는 것도 허용해주면 되겠죠. 어쨌든 접속하기 버튼을 눌러서 서버에 접속을 하게 되어지면 연결을 확립하고 나서 최초로 현재 입력한 ID 값을 서버 측에다 전달을 해주고 그 연결을 유지하고 있는 client handler 입장에서는 현재 ID 값을 유지해줌으로써 이후 내가 보낸 메시지를 서버에게 전달하게 되어지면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이전과 달리 자기가 보낸 메시지를 화면에 직접 출력하지는 않을 거예요. 내가 보낸 메시지를 서버가 받고 그 받은 메시지를 아, 찬수라는 사용자가 보낸 메시지다 라는 것을 하나의 문자열로 조합해서 이 내용을 현재 접속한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다시 보내주도록 하는, 즉 나 자신에게도 보내주도록 해서 아, 찬수라는 사용자가 hi라고 입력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본 것입니다. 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사용자가 뭐 예를 들어서 서버 주소로서 특정 IP를 입력을 하되 뭐 예를 들어서 IP를 잘못 입력을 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연결이 끊어지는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뭐 기본적으로 잘못된 IP를 가지고서 무한히 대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타임아웃을 걸 수 있도록 처리를 해봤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2초 혹은 3초 동안 기다렸는데 연결이 확립되어지지 않으면 타임아웃을 발생시켜서 이후 수정되어진 서버 주소를 가지고서 다시 접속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지정되어진 하나의 서버 주소에다가 접속 요청을 보내주게 되어지면 게스트 3이라는 새 참가자가 접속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서버 측에서는 현재 접속이 일어났을 때마다 현재 벡터에 추가되어진 각 사용자에 대한 정보들을 기반으로 현재 몇 명의 사용자가 채팅에 참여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추가되어진 사용자가 하나의 메시지를 보내주게 되어지면 자, 내가 서버에게 보낸 메시지는 서버 입장에서 아, 게스트 3이 보낸 메시지다 라는 것을 조합을 해서 현재 접속하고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반영해 줌으로써 아, 게스트 3이라는 사용자가 메시지를 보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현재 첫 번째 사용자는 아, 게스트 3 사용자가 안녕이라고 보낸 부분에 대해서 자신만의 메시지를 만들어서 또 보낼 수 있겠죠. 뭐 그러면 그 보낸 메시지는 다시 서버를 통해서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반영되어질 수 있도록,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이후 특정 클라이언트가 접속을 끊게 되어지면 현재 서버 입장에서는 현재 클라이언트와의 연결을 종료하고 벡터상에서 현재 클라이언트에 대한 작업 thread에 대한 정보를 제거해 줌으로써 현재 참여하고 있는 사용자의 수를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를 위해서 클라이언트 측에서의 수정사항은 정보 패널이라는 부분을 하나 추가해서 사용자 아이디와 서버 주소 그리고 서버 포트 번호를 입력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볼 것이에요. 앞서서 얘기했듯이 사용자 아이디에 대한 기본값은 뭐 guest라는 문자열에다가 현재 클라이언트의 local IP 주소의 마지막 바이트 부분을 하나의 정수로 만들어서 조합을 해주거나 혹은 랜덤한 숫자를 만들어 가지고서 조합을 해주면 어떤 임의의 ID 값을 생성을 해볼 수 있을 것이에요. 더불어서 서버 주소나 서버 포트 번호의 기본값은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 대한 프레임 생성 시 생성자로 전달되어진 값을 기본값으로 갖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후 클라이언트 측에서 접속하기 버튼이 눌려지게 되면 현재 텍스트 필드 상에 입력되어진 서버 주소와 포트 번호를 가져와서 그 정보를 기반으로 connect to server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전달을 해주면 되겠죠. 자, 다만 connect to server를 통해서 유효하지 않은 주소나 포트 번호가 지정되어진 경우에는 접속이 안 되어질 것이에요. 뭐 그 경우에는 현재 접속 끊기라는 버튼이 활성화되어지기보다는 그냥 접속이 안 됐으니까 다시 접속할 수 있도록 현재 버튼의 활성화 상태를 그냥 유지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전과 달리 수정되어진 connect to server에서는 그 내부에서 직접 예외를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예외가 발생했을 때 호출 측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볼 것이에요. 뭐 따라서 접속하기 버튼에 대한 handler method에서는 현재 connect to server에서 전달된 예외에 따라서 적절하게 오류 메시지를 출력을 하고 handler method의 처리를 끝내주는 처리를 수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참고로 오류 메시지에 대한 출력은 이전에는 connect to server method 내에서 콘솔에 출력을 했었었는데 표시창에다가 직접 출력하도록 하는 것이 더 깔끔할 수 있겠죠. 뭐 더불어 connect to server에서는 잘못된 IP 주소를 지정을 했을 때 무한히 연결 시도하면서 기다리기보다 타임아웃을 설정하도록 해서 뭐 2초 혹은 3초 동안 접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외가 발생되어지고 그에 따라 새로운 주소를 통해 접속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뭐 필수로 구현해야 될 사항들은 아니지만 뭐 좀 더 유연한 프로그램을 위해서 한번 구현을 고려해 보세요. 다만 현재 접속이 이루어지고 나서는 현재 각각의 클라이언트에 대한 정보들을 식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현재 ID 필드에 입력한 내용들을 최초로 서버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 볼 거예요. 연결이 일어나고 나서 최초로 전달되어지는 메시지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현재 /uid라는 헤더를 포함하고 입력되어진 아이디를 전달해 줌으로써 서버 측에서는 현재 연결은 이 아이디의 사용자가 입력을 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볼 거예요. 뭐 앞에 헤더 부분을 붙인 것은 이건 클라이언트 쪽에서 입력한 일반적인 메시지가 아니라 아이디를 설정하기 위한 메시지다라는 것을 명시적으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 뭐 헤더를 적절하게 정해서 부여해 본 것입니다. 이후 클라이언트의 send message에서는 이전에는 내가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그리고 보낸 메시지를 직접 표시 패널에다가 출력했었는데 현재 구성에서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보낸 내용일지라도 자기 자신의 화면에 직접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서버로부터 전달되어지는 내용을 받아서 출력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송신 내용을 화면에 출력하는 내용은 지워버리면 될 것이에요. 그리고 receive message method에서는 서버로부터 전달되어지는 메시지를 뭐 서버에서 전송한 메시지다라는 헤더 부분은 빼버리고 전달받은 그대로 그냥 출력하도록 하면 될 것이고 서버 연결이 종료되었을 때 연결이 종료됐다라는 뭐 오류 처리가 아니라 정상적인 종료 처리에 대한 출력을 수행을 하고 현재 수신 thread를 종료하는 처리를 수행을 해주면 될 것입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 서버에서처럼 현재 텍스트 필드 부분들이 쭉 누적되었을 때 자동 스크롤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print display라는 method를 추가하고 그 부분들을 이용해서 각각의 표시 패널에 출력하는 일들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처리해주면 좀 더 깔끔한 처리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자, 서버 프로그램은 P2P 챗 서버를 기반으로 해서 수정을 하되 기존의 입력 패널 부분을 모두 삭제할 거예요. 입력 패널 자체와 입력 패널 안에 만들었던 텍스트 필드와 버튼에 대한 코드들도 뭐 활성화, 비활성화하는 코드들이 일부 남아 있겠죠. 그 부분을 모두 삭제할 것이고 더불어서 서버가 클라이언트에게 보내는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출력 stream 객체 아웃에 대한 참조 변수 선언과 send message라는 것을 현재 이 챗 서버의 프레임 클래스 쪽에서는 삭제를 할 것이에요. 그리고 앞서서 소개한 것처럼 이 내용들은 client handler라는 특정 클라이언트와 상호작용해가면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thread 안으로 이동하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봅시다. 뭐 더불어서 client handler의 receive message에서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되어진 메시지들을 지속적으로 받아주는 처리를 하는 그런 thread였었죠. 현재 수신된 메시지에 현재 아이디를 설정해라 라는 헤더가 포함되어져 있는 경우에는 새 참가자가 로그인했다 라는 정보를 표시하도록 할 것이고, 현재 이 client handler 클래스의 멤버 필드에 그 전달받은 ID 값을 유지해 줌으로써 이후 현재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되어지는 모든 메시지를 반영하고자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사용자가 보낸 메시지다라는 것을 하나의 메시지로 구성을 해서 보낼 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봅시다. 더불어서 서버의 start server method에서는 역시 서버가 시작되었을 때 서버의 로컬 주소를 표시하도록 하고, 이제 accept 후 생성되어진 client handler들을 그냥 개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프레임의 멤버 변수 영역에 선언되어진 users라는 벡터에다가 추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볼 거예요. 벡터에 client handler들에 대한 참조값들을 쭉 저장을 해줌으로써 특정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받은 메시지를 다수의 클라이언트에게 방송하듯이 보낼 때 이 벡터에 저장되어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손쉽게 접근을 해볼 수 있겠죠. 뭐 더불어 각각의 client handler 안에는 클라이언트 쪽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멤버 필드 부분에 BufferedWriter 타입의 출력 stream 객체 out에 대한 참조 변수를 선언을 하고 send message라는 method를 통해서 매개 변수로 전달받은 메시지를 출력 stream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또 broadcasting이라는 method를 추가해서 매개 변수로 전달받은 메시지를 현재 이 벡터상에 포함되어진 모든 thread 객체의 send message를 호출해 줌으로써 현재 접속한 모든 다수의 클라이언트들에게 방송하듯이 현재 수신되어진 메시지를 보내줄 수 있는 처리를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봅시다. 즉, send message는 현재 클라이언트 하나에게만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라면 broadcasting이라는 것은 현재 서버에 접속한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처리해주는 그런 method이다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각 클라이언트에 대한 정보를 벡터를 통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벡터를 통해서 얻은 각 객체에 대해 send message만 반복적으로 호출해주면 될 거예요.
뭐 더불어 receive messages라는 method에서는 현재 특정 클라이언트에서의 연결이 종료되어지게 되어진다면 연결이 종료됐다라는 메시지 출력해주고, 그리고 현재 벡터에서 현재 자기 자신에 대한 정보를 삭제해주는 처리를 해줌으로써 불필요한 참조 변수를 벡터에서 제거하고 현재 접속한 사용자의 수를 적절하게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중 채팅 서버로 사용될 수 있도록 기존의 서버에서 채팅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은 빼버리고 클라이언트가 보낸 메시지를 벡터로 유지되어져 있는 각각의 클라이언트 handler의 send message를 통해서 방송하듯이 보내는 그런 처리를 수행을 하겠다라는 굵직한 처리 방식을 이해해두고 그에 따른 코드를 작성을 해보기 바랍니다.